그래도 애기야 애기.
몽구 엄마한테 와. 아빠 보러 가나? 아니야?
몽구? 너무 불편해.
아, 귀여워. 몽구야, 몽구야, 엄마. 몽구야, 엄마. 아, 움직일 때마다 목이 딸랑딸랑거리니까 불편한가 보다.
<laughs> 몽구 이름 개 귀엽네. <laughs> 한글로 적혀 있으니까.
맞지?
근데 아직 애기한테 너무 두꺼워 보인다.
응.
애기가 작으니까.
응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어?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
요번에 애기가 내 팔에 이렇게 걸쳐서 잤거든?
응. 응.
근데 저 러그랑 느낌이 똑같더라.
아, 애기랑?
아, 애기.
<laughs> 엄마 일 갔다 이제 왔어?
어구, 불편해.
아니, 진짜 고장났어. <laughs> 어, 불편해. 어, 불편해.
고장났다.
몽구야? 몽구야? 어, 고장났어, 진짜.
아, 우리 직원들이 동네 산책이라는 그 메인 컨셉의 점수를 아주 후하게 줬.